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추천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까? 부모님 봐서라도. 자, 우리 7월 7일날 우리 팬 모임 있어요, 여러분들. 토요일날. 잠깐, 잠깐 방송을 켤 것 같아요. 잠깐. 인사 정도? 인사 정도 방송을 켤 것 같습니다. 용인에서 합니다. 용인에서. 안녕하세요, 허미노입니다. 아프리카TV 시청자분들, 유튜브 더미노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을 먹고 또 이렇게 야식을 또 이렇게 준비해서 먹습니다. 여러분들 해물라면 3개, 여기 팔도라면입니다. 팔도라면 해물라면 3개, 롯데리아에서 신품 버거가 나왔다 그래서, 예, 티렉스 버거인데, 롯데리아 햄버거는 일단 먹어봐야지 알겠지만 티렉스 버거 솔직히 나오면서 비주얼을 좀 약간 실망했습니다. 그리고 김밥, 요거는 참치김밥, 요거는 계란 한 마리 김밥, 예, 요게 4,000원이고 요게 알타리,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해물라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팔도에서 그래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해물라면. 해물라면 국물이 시원하더라고. 이거 요거랑 오동통이랑 망설였거든요. 자, 아세요, 여러분들. 김밥이 옛날 김밥이 아니야. 엄청 비싸요. 팔도는 비빔면이라 그러는데 비벼 먹는 면 말고 국물 있는 면 중에 해물라면이 맛있어요. 김밥. 와, 김밥 실한 거 보세요. 어이씨, 터졌다. 괜찮아요. 맨날 물을 많이 넣는다 그래서 오늘은 물을 좀 적게 넣어봤어요. 와, 진짜 물 맞추는 거 진짜 힘든 것 같아요. 계량컵을 사용해야 되나? 자, 알타리 무랑, 알타리 무랑. 예, 티렉스 버거는 단품으로 3,500원이고 이게 세트로 5,700원이거든요. 좀 이따 먹어볼게요. 나도 궁금해.
라면의 창시자가 누구예요? 저도 몰라요. 라면의 창시자는 누군지 저도 모릅니다. 요거는 계란말이 김밥. 계란이 말려있죠. 라면 <laughs> 창시자 백종원 아니에요? <laughs> 설마요. 요 안에다 계란 하나 숨겨놨거든요. 좀 더 계란 꺼내 먹어야지. 와. 아이고, 낙서님 별 말씀을요. 파김치는 요즘 파김치의 매력이 푹 빠져가지고 파김치랑 고기랑 해서 먹어도 맛있고, 파김치는 또 이거 뭐냐 라면을 해서 먹어도 맛있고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김밥 터졌다. 에이, 터졌다. 이모가 김밥을 굵게 말아줘가지고, 자, 늘어나야 되는데, 늘어나진 않네요. 사가지고 바로 먹어야 돼. 아니요, 햄버거 먹을까? 모자 <laughs> 오버할 거 안 쳤는데. 햄버거 먹을까요? 응? 자, 티렉스 버거. 티렉스 버거라고 하는데, 옆에 이제 패티가 이렇게 튀어나와서 티렉스라 그러는데, 한번 먹어봅시다. 치킨, 치킨. 치킨이네, 치킨.
롯데리아는 클래식 버거 맛있어요. 그냥 먹을만한 맛? 내가 물론 모르겠어. 내가 롯데리아랑 안 맞나봐. 응? 롯데리아랑 진짜 찍어서 아니야. 찍어서 그러질 않아요. 햄버거는 보통 찍어서 맛있거든요. 맥도날드나 버거킹이 맛있다. 아무태나 먹어야지. 케첩에 찍어 먹어야지. 계란. 그냥 티렉스 버거도 조금 그냥 실망. 모르겠어요. 맛있다는 사람이 있겠죠. 맛있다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냥 저 개인적인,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개인적인 소견. 개인적인 소견에 그냥 롯데리아랑 나랑 좀 안 맞는 걸로. 저랑 안 맞는 걸로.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계란 비싸죠, 계란. 요즘도 근데 계란값이 많이 떨어졌긴 하다 그러는데 비싸긴 하죠.
30개 들어있는데 2,000원, 2,500원 밖에 안 한다고? 대박. 동네가 먼 거 아닙니까, 인큐비님? 시장 가면 두 판에 5,000원이면 똑같네. 30개 2,500원이나. 어디 시장이야? 파김치 진짜 맛있다. 요즘 그래요? 많이 내렸네. 많이 내렸다, 근데. 응? 병든 달걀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응? 부산에 제가 그 계란 사러 지금 서울인데, <laughs> 어? 아니, 서울인데 <laughs> 계란 사러 부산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어? 티렉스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또 안 맞네요. 네. 이 집 잘하네님. 개인적으로 티렉스 버거는 저랑 좀 안 맞는 걸로. 와. 김밥 맛있어요. 아니요? 저녁 먹고 지금 야식이에요, 야식. 알타리 김치. 숟가락에다가 김밥 올리고, 요렇게 올리고, 요렇게 올려가지고 국물에 담가가지고 이렇게 먹으라고요? 이렇게 담가서 먹으라고요? 국자 아닙니다. 숟가락입니다. 에이, 또 인큐비님 일한다 또. 숟가락 맞습니다. 아이고, 꿀생각이니 감사합니다.
너를 지키지 못한 것을. 네, 생입니다. 블랑님. 블랑님 생입니다. 여기 마늘 넣으니까 국물에다가 마늘 먼저 넣었거든요. 마늘 넣어가지고 끓였는데 역시 마늘 넣으니까 다르네. 예, 국물이 뭐 진해. 뭔가 좀 곰탕 같고 그런 느낌적인 느낌. 예. 어뜨거 씨. 행복하길 바래. 하늘이 우리를 갈라놓. 원래 마늘 빤 거 넣어야 되는데, 간 거 넣어야 되는데, 간마늘 넣어야 되는데 그냥 마늘 넣었어요. 네, 문어잡자님 생입니다. 근데 보통은 아무것도 안 적혀 있어요. 녹은. 해물라면은 해물라면이요. 8도. 약간. 아이고, 별 말씀을요. 도림님이 원래 제 유튜브 있잖아요. 아, 소밥, 개고 고생했다. 도림이 유튜브를 보고 있다가 아프리카 TV를 제가 그 돈가스 도전한 날 있거든요. 거기 그냥 연신내에서 그날 아프리카 TV를 처음 봤어요. 처음 보고 난 다음에 들어와가지고, 예. 아, 고생했네. 전원 공짜로 했던 그 집 맞아요. 신도림 가는 게 아니에요. 저 친구 신도림 안 살아요.
급하게 만든 아이디가 저 아이디래요. 소 키우면 <laughs> 소 키우면 금손이라고요? 여자친구 부모님이 키우신대요. 소는. 40마리 키운다고? 누가 공주야. 40마리를 어떻게 키워, 임마. 응? 아, 라면 다 먹었어요. 라면은 다 먹었습니다. 국물 찍어가지고. 응? 요즘 신도림 친구를 한번 봤거든요. 잘생겼어. 완전 상남자 있잖아요. 눈빛이 장난 아닙니다. 뭐 빠라삐리뽀 같다. <laughs> 태풍을 나비나 뭐 매미나 이런 걸 지어준 게 좀 약해지라고 그렇게 지어준다 그러는데. 몇 시에 가냐? 태풍 이름 누가 지어주냐고 모르겠어요. 태풍 이름을 누가 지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 거 크다고? 어쩔 수 없지 뭐. 안 되는데. 남부지감 저희 우리 어머님인데. 자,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좀 해주세요.